잘 썼습니다. 지금 새벽 6시 반입니다. 오늘 마드리드를 떠나서 세고비아로 갑니다. 숙소는 엘리베이터 없는 거 말고는 괜찮았어요. 동네 분위기도 좋았고 중심지하고 거리도 괜찮았습니다. Hola. Gracias. 오케이. 여기입니다. 몽클로아 고속버스 터미널입니다. 여기서 세고비아 가는 플랫폼을 찾아봐야죠. 버스는 미리 한국에서 오미오 앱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오미오 앱으로 예약을 하면 수수료가 조금 더 붙어서 홈페이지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조금 더 비싼데 홈페이지 접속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예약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오미오 앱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세고비아까지 가는 방법은 렌트카, 기차, 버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버스가 시간이 조금 길어요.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가격이 제일 저렴합니다. 그리고 세고비아 중심지까지 가요. 기차는 중심지까지 안 가고 한 20, 30분 거리까지만 간다고 합니다. 근데 기차는 빠르죠. 한 30분이면 갑니다. 플랫폼을 찾아볼게요. 아, 여기 뭐 안내 데스크도 없고 서둘렀더니 다행히 시간 여유는 있습니다. 한 30분 정도 있어요. 여기가 아닌 건 아니겠지? <laughs> 아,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laughs> 여기 딱 써있네요. 세고비아. 32분 후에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거리 할 거 없나? 아침인데 간단하게 잔치국수 한 그릇 했으면 좋겠는데요. 뜨끈한 국물. 벌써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커피 자판기 있네요. 카드도 되고. 커피나 한잔 할까요? 카페 솔로가 이게 에스프레소인가 봐요. 이걸로 하나 먹어야 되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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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리아에서 에스프레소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스페인 자판기지만 <laughs> 에스프레소 맛이 어떨지 보겠습니다. 어우, 괜찮습니다. 이탈리아 win! <laughs> 버스표 현장 구매하실 분들은 지하 2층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제가 지금 가볼게요. 여기가 지하 2층입니다. 지하 2층에 매점 같은 거 있네. 식당도 있고 자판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지하철 자판기고, 아, 여기 있네요. 버스 회사가 아반자거든요. 아, 저기 창구가 있네요. 창구에서 사도 되고 여기서 사도 돼요. 오, 지금 다 매진됐나 봐요. 내일 거밖에 없어. 보셨죠? 철저한 준비. <laughs> 주말에는 예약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하몽을 제대로 먹고 싶은데 다른 거 없이 하몽하고 올리브유만 쫙 쳐져 있는 거. 와, 여기 맛있는 건데 저 아침. 아우, 저거 먹을 시간 안 될 것 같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몽. 야, 야. 오. <laughs> 그라시아스. 오케이, 올리브유. 오케이. 오, 제가 딱 원했던 거예요.
맛있는데 하몽이 A급은 아니에요. 하몽만 먹어볼까? 빵이 너무 과해서 그런가 봐. 하몽 맛있네. Orange juice one please. 바로 짜주십니다. 이거. 하몽이 부드러운 식빵하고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Gracias. 오, 진해. 다 탔어. 지금 탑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자, 잘 있어. 이따 보자. Gracias. 좌석은 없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앉는 거예요. 만석입니다. 잘 앉았습니다. 8시 정시 출발하네요. 내립니다. 저의 가방은 잘 있네요. 오케이. 아, 세고비아 도착! <laughs> 아재의 가방 쇼! <laughs> 오케이. 세고비아 버스 터미널 내부입니다. 여기 코인락커도 있네요. 필요하신 분들 쓰시면 되겠네. 세고비아는 아주 오래된 도시입니다. 기원전 1세기부터 5세기까지 고대 로마에서 지배를 했었대요. 그래서 그 유적도 남아있고 세계문화유산에도 등재가 돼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볼 건 고대 로마에서 만든 수도교, 그리고 대성당, 그리고 알카사르입니다. 보통 세고비아를 당일치기로도 많이 오시는데 알카사르에서 보는 석양이 그렇게 이쁘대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1박을 합니다. 지금 숙소로 가서 가방을 먼저 맡길게요. 세고비아입니다. 오, <laughs> 역사 느껴지죠? 이게 대성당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처음 봤어요. 잠시만 검색. 성당 이름이 읽기가 어려워서 자막으로 띄우겠습니다. 세고비아 대성당은 아니에요. 역사는 많이 느껴지네요. 오, <laughs> 방금 봤어요. 수도교. 멋집니다. 세고비아는 언덕이 많다고 합니다. 언덕 위에 있는 도시예요. 그래서 편한 신발이 필수라고 합니다. 다 왔습니다. 체크인 안 되고 가방만 맡기겠습니다. 바가 있네. 아, hola. 아, hotel. Today reservation.
Go to the gate in the Muñoz restaurant.
아, 100 down?
100 meters. Down.
Room is here. 언덕길을 100m 올라왔는데 이따가 밤 늦게도 열쇠를 거기 가서 받아와야 되나요?
Now.
No?
11 o'clock.
예?
11 o'clock.
조금 일찍 들어가려면 100m 가서 키를 받아와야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서 하면 되는 걸로 이해를 했어요. 몇 시부터 체크인 가능한 거지? 아, 오후 1시부터 체크인 되네.
¿Eh?
베스트는 아니에요. Sugar please.
La donde
이렇게.
아, 맛있다. 이 맛이지. 스페인에서는 café solo와 함께. <laughs> 예.
O expreso. Café.
이탈리아 에스프레소, 스페인 café solo. 예.
O expreso también. Si dices
아, 달라요? 조금 다른 건가 봐요. 앞에 아저씨가 얘기해 주네.
yo es que he sido camarero también.
예. 정확하게 여쭤봐야 되겠다. Café solo는 에스프레소랑 다른 건가요?
Es igual el café solo que expreso. Es el mismo. Expreso es más corto.
같은 거예요. <laughs> 가방만 먼저 여기에 보관을 부탁드릴 수 있나요? Hola. <laughs> Gracias. 아, here? 자, 이렇게 한쪽에 놔뒀습니다. 아, 길 이쁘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laughs> 수도교 살짝 보이죠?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저쪽 가서 한번 갈게요. 제대로 볼 수 있는 광장은 밑으로 내려가면 있어요. 거기 가기 전에 여기 위에서부터 먼저 보고 갈게요. 자, 세고비아 수도교 갑니다. <laughs> 아, 멀리서부터 쭉, 완성도가 엄청 높습니다. 이렇게 돼서 저쪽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고비아의 수도교는 1세기 고대 로마 시절 만들어졌고 세고비아 북쪽 산부터 시작해서 17km를 연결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 이 원리만 이용해서 만들었대요. 원활하게 물 공급이 되어서 세고비아가 도시로서 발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1973년까지 사용됐다고 하니까 엄청 최근까지 사용됐네요. 고대 로마 시절 만들었던 수도교가 유럽 곳곳에 있는데 순수하게 돌만 쌓아서 만든 수도교 중에서는 가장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일 위에 저기가 물이 흐르는 곳이에요. 멋지죠? 와, 정면에 보이는 게 광장입니다. 저기가 제일 잘 볼 수 있는 곳이래요. 엄청나네요. 1세기에 이런 걸. 저기 주변 건물도 멋지죠? 와, 저기서 이렇게 보면 멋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저쪽 건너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가겠습니다. 갑니다! <laughs> 아, 멋집니다. 아, 멋지네요. 위대한 것 같아요. 늑대의 젖을 먹고 있는 애기들. 늑대의 후예인가? <laughs> 개는 아니겠지. 야, 진짜 최고의 랜드마크네요. 아, 아까 저기에서 내려온 거예요. 아, 멋집니다. 들어가 볼게요.
건물들 이쁘죠? 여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네. 올라가 볼게요. 계단이긴 한데 <laughs> 올라가야죠. 여기 올라가면 이게 있네요. 바리오 데로스, 하여튼 뭐 이게 있습니다. <laughs> 여기도 photo spot인가? <laughs> 아, 이거 세고비아 운동바 하나 가지고 아재 등산 출근해야 되나? <laughs> 아재 등산 오랫동안 쉬었는데. 아, 진짜 멋지네요. 여기가 또 photo spot이네. 아, 계속 봐도 좋네. 세고비아는 진짜 사진 명소입니다. 시간 많이 지체됐어요. 아, 여기도 photo spot이야. <laughs> 오, good, good. 오케이.
Thank you.
예. <laughs> 여기도 이렇습니다. 멋집니다. 조금만 올라왔는데 여기도 photo spot이야. 구시가지까지. 아, 아름답습니다. <laughs> Hola. 오케이, 오케이. 야. <laughs> 같이 찍기. <laughs> 모양이 다를 뿐 이것도 다 수로예요. 여기 또 전망대네. 그냥 돌 쌓아놓은 게 이렇게 이쁜가? <laughs> 여기는 이렇습니다. 멋지네요. 여기 위에 보면 U자 형식으로 물이 흐를 수 있게 해놨을 거예요. 옛날에 TV 다큐에서 봤어요. 참 이런 거 아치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이쁘잖아요. 아, 유럽에 이런 거 참 이쁜 것 같아요. 자, 아주 베스트한 view는 아니네요. 구시가지 이쁘죠? 거리 이쁘네요. 스페인을 걷고 있는 남자 아재여행입니다. <laughs> 이게 세고비아 대성당인가? 오, 아니었습니다. <laughs> 저 위에 분수 있다. 올라가 볼게요. 분수인데 이건 뭐 킨 것도 아니고 끈 것도 아니고 살짝 켰어요. <laughs> 그래도 역사감은 느껴집니다. 여기 세고비아도 한때 이슬람에서 지배를 했었다고 합니다. 다양한 문화가 섞여 있는 거죠. 아, 저기 있는 게 세고비아 대성당 같아요.
앞에 보이는 광장이 마요르 광장입니다. 마드리드에서도 마요르 광장이 있었는데 세고비아에도 마요르 광장이 있습니다. 성당 보이고요. 와, 진짜 독특하네요. 세고비아 대성당은 1577년 완공된 스페인의 마지막 고딕 양식의 대성당이라고 합니다. 성당은 내부하고 전망대를 갈 수 있는데 입장권을 사야 됩니다. 전 둘 다 가볼게요. 입장은 어디서 하지? 여기가 살짝 정문 느낌인데 막혀 있어요. 지금 스페인 여행 간 지 며칠 안 됐지만 현금 괜히 뽑았어요. 다 카드가 됩니다. 같은 유럽이라도 현금이 필요한 나라가 있고 필요하지 않은 나라가 있고, 근데 스페인은 아직까지는 일단 카드만 사용했어요. 아, 2시부터 하는구나. 2시부터 6시 반까지. 그렇다면 점심을 먹어야 되나? 점심은 여기 특선 요리를 먹겠습니다. 여기 특선 요리가 새끼 돼지 통구이예요. 그거 먹겠습니다. 여긴데? 조세 마리아스. 오, 사람 많아. 줄인가? 관심 주는 분이 없어. <laughs> 관심 많이 받는 상인데. <laughs> Hola. Hola. <laughs> 你好 no no Kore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까먹었어요, 순간. <laughs> Gracias, gracias. 자리 안내해 주십니다. 자리 엄청 넓어요. 근데 왜 이렇게 다들 서서 계시지? 너무 근사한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gracias. 우리 이제 스타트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메인 바로 새끼 돼지 통구이 1인분. Excuse me?
Yes. Okay, this is.
아, 33유로. <laughs> 먹어볼게요. 잘라보겠습니다. 오, 바삭바삭한데 껍질이? 오, 오, 안에는 부드럽습니다. 껍질은 엄청 바삭하고 속살은 엄청 부드럽습니다. 소스에 식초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새콤합니다. 이게 구이인데 왜 물이 이렇게 원래 나오나? 발리에서 바비굴링 꽤 먹었었는데 새끼 돼지로도 몇 번 먹었었거든요. 그때보다 일단 속살은 더 부드럽고 맛있어요. 근데 껍데기는 발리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돼지 잡내 아주 조금 있어요. 간이 잘 되어 있어서 느끼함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많이 나왔네요. <laughs> 맛있게는 먹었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우산 놓고 왔는데 일단은 요 근처에 카페나 이런 데에서 잠깐 대기하겠습니다. 잠바 다 젖었네. 오케이.
사람들이 일로 다 몰렸어요. 아, 비 올 거 알고 있었는데 우산을 왜 안 챙겼을까요? 한두 개씩 빠져야지 아재여행이죠. 아메리카노 one please. 사실 아까 숙소 가는 길에 수도교 딱 보이는데 엄청 설레더라고요. 수도교에 마음이 다 뺏겨가지고 우산을 생각 못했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좀 대기하다가 시간 되면 세고비아 대성당 보고 계속 비가 올 것 같으면 숙소 가서 우산을 가져올게요. 오케이. 자, 입장, 입장. 자, 여기 입장료 나오네요. 오, 와, 태극기 보여. 와, 세고비아 멋지네. 줄인 듯 줄 아닌 듯. 성당과 타워를 보고 싶습니다.
The tower is guided tour.
아, only guide tour 7유로네요.
Only guided. Aquí no hay. Ah, sí.
지금 2시인데 3시에 가이드 투어 할 수 있어요. 와, 여기 오르간이 와, 역대급입니다. 야, 이거 보고 안 놀랄 수가 없어요. 와, 멋집니다. 기둥은 좀 짧긴 한데 사그라다 파밀리아 기둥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성당 내부 구조가 독특합니다. 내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공을 많이 들인 성당 같아요. 천장도 멋있네요. 성당이 규모는 엄청 큰데 앉는 공간은 얼마 안 돼요. 이게 거의 다예요. 여기도 들어갈 수 있게 해놨네. 보통 성당들이 여기는 못 들어오게 해놨던 것 같은데. 진짜 멋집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앉는 공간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 공간은 런던에서 봤던 세인트 폴 대성당이 더 멋있었던 것 같아요. 아, 내부 정원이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워 가이드 투어?
The tower?
야.
Yes.
아, 오케이, 오케이.
Follow me, please.
야, 야. 아, 여기로 올라가는구나. 티켓?
Perfecto. Gracias.
예, 오케이. 오, 문을 잠굽니다.
Do you get the English, French?
English.
Two.
Korean.
Okay.
Korean?
Korean? Yes?
Korea, 오케이. 예.
Okay.
들어갑니다. 좁네. 와, 뱅글뱅글 나선형으로 올라갑니다. 와, 다리 알갱이겠다. 보이지도 않고 계속 올라가야 돼. 오케이, 다 왔어.
Pero las catedrales nos hablan además de la ciudad a la que pertenecen.
영화 보고 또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Ok.
4번.
Ya el paso, ¿no? Ok. Veréis, nunca estaba previsto estar la casa aquí, sino como
여기는 거실이고요. 여기는 화장실인가? 아, 여기 주방인가 봐요. 여기 세고비아 대성당에 종치던 사람은 1950년까지 여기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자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망이 좋습니다. 알카사르가 보입니다. 갑니다. <laughs> 저기가 알카사르입니다. 여기 다 보고 절로 가볼게요. 또 올라갔네요. 190계단. 다 올라왔습니다. 짠. 저쪽에 자세히 보면 수도교 있네요. 이쪽에. 지금 제가 있는 여기 탑이 옛날에는 더 높게 나무로 돼 있었대요. 근데 번개에 맞아가지고 화재가 나서 소실되고 지금은 이렇게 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 아까 알카사르 있는 데네요. 아, 렌트카 여행에도 좋겠다. 운전할 만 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석양을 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해가 아마 저쪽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오늘 <laughs> 너무 흐려가지고 일볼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다른 날 다른 장소에서 보상을 해주겠죠. 오디오 가이드 들어보니까 저 위에 살던 종치기는 거의 안 내려왔대요. 짐 같은 경우도 다 도르래 이용해 가지고 음식이나 이런 거 다 받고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알카사르 가다가 우연히 찾았습니다. 여기는 세고비아의 중심입니다. 제로 포인트. 얻어 걸리는 남자 제로 포인트에서 가는 길도 이쁘죠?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다시 그대로 올라와야 되는데. 아, 알카사르가 스페인에 몇 군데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이쁜 곳이 여기 세고비아에 있는 알카사르입니다. 디즈니 백설공주랑 숲속에 잠자는 공주 나오는 성의 모티브가 됐다고 합니다. 그 느낌 있죠?
일단 비 오니까 내부로 들어갈게요. 저기가 티켓 박스인가 봐요. Ticket office. 저 좀 서야 되나요? 있다, 있다. 한국 분들이 많이 와셨나 봐요. 이거 하나 있어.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카페에서 뭐 한잔 하고 해야 되겠다. 오케이. Gracias. 나왔습니다. 코코아. 오, 맛있어요. 한번 볼까요? 세고비아의 알카사르는 독특한 윤곽선과 훌륭한 위치 때문에 보면 볼수록 감탄하게 되는 곳입니다. 알카사르에 대한 기록은 12세기 초부터 존재했으며 중세시대의 카스타야 왕들이 가장 좋아했던 성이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Gracias! 아까 봤던 세고비아 대성당입니다. 멋지네요. 이렇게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셨죠? 코코아 한잔하고 오니까 텅 비어있네. 역시 통과상입니다. One person please.
One.
예. 오케이.
Gracias.
Gracias. 오, 비가 거의 그쳤어요. 진짜 <laughs> 디즈니 느낌 나네요. 티켓 있으니까 당당스. 와. 오, 오, 갑자기 무서워. <laughs> 오케이. Gracias. 내부 분위기가 또 사뭇 다르네. 톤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중앙정원입니다. 안에는 이렇게 박물관으로 되어 있네요. 갑옷들. 오, 여기가 왕좌네요. 알카사르 궁전은 왕궁으로도 쓰고 감옥으로도 쓰고 군사학교로도 쓰고 그랬다고 합니다. 오, 여기 멋져요. 오, 스테인드 글라스 분위기가 다릅니다. 일반적인 느낌 아니에요. 오, 요거 한 컷 이렇게 나오죠. 조금 더 뒤에서. 요거. 느낌이 이슬람 같아요. 저기 음각으로 돼 있잖아요, 여기. 저렇게 음각으로 돼 있는 걸 이스탄불에서 본 것 같아요. 이스탄불 모스크에서. 와, 화려해. 와, 멋집니다. 와, 이 조각상들. 와, 이게. 와, 멋집니다. 와, 옆으로 쫙 돼 있어요. 오. 와, 멋있다. 와, 너무 이쁜 그림이야. 와. 아, 여기 창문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테라스 나갈 수 있다. 오케이. 오. 아, 그렇지. 아, 근사합니다. 오.
이야, 이렇게 정원도 있어요. 아, 조금만 보고 오는 건가? 잠깐이니까 내려갔다 올게요. 자, 성 내부에 이렇게 나무가 있습니다. 외관의 문양이 독특하죠? 이렇게. 오, 대포가 있구나. 그렇지, 이런 걸 봐줬어야지. 와, 완전 기계식 석궁. 돌려서 장전해가지고 딱 쏘는 거죠. 와, 엄청 강한 석궁이네요. 1세대 석궁은 아니에요. 아, 이거 재밌습니다. 담쟁이 비슷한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처음 봤네요. 여기에 딱 달라붙어 있어요. 저기 부분이 이렇게 닫히나 봐요. 그럼 요새죠, 완전히. 아, 여기서 멋지네요. 이거 진짜 고민되네. 어떻게 두 개가 같이 붙어있냐? 버거킹이냐 맥도날드냐? 아, <laughs> 저의 선택은 햄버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선택은 버거킹입니다. <laughs> 수도교 잘 보이죠? 매운 와퍼 세트를 시켰습니다. 매운 거 살짝 느껴지네요. 수도교 멋있는 것 같아요. 뭐야? <laughs> 문 닫았는데? <laughs> 100m 가야 되는 건가? 벨이 안 눌리는데? 가방은 방 안에 올려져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긴가? 오, 고급스러워 보여. Excuse me? 아, 호텔.
Hotel.
야, 키. 야, 여기네. <laughs> 가방은 1층 식당에 맡겼습니다.
¿Arriba?
야, 야, 아, 야, 오케이.
¿En el hotel? Sí, allí está entonces. Si es en el hotel, están allí, ¿vale?
야, Gracias.
Gracias.
무슨 말씀인지 이해 못했고요. 일단 키 받는 건 성공. 세고비아는 숙소를 미리 예약해야 됩니다. 여기 주말에는 방 없어요. 40만 원짜리, 50만 원짜리 이런 거밖에 없어요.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주말인데 아주 미리 잡아가지고 그나마 잡았습니다. 자, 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제발 가방이 있기를. 가방이 없는데요? <laughs> 자, 갑니다. 더블룸인 줄 알았더니 트윈룸이었네요. 방이 네모는 아니에요. 좀 이상한 모양입니다. 화장실은 조그맣게 돼 있네요. 그래도 깔끔하네요. 이거 전화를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excuse me? 저의 가방을 여기 식당에 맡겼는데 가방이 없습니다. 가방을 찾게끔 여기 주인분에게 연락을 해주실 수 있나요? 전화해 주신대요. 가방을 맡긴 거를 잊으셨나 봐. 가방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는데. 그러면 이동도 못 해요. 내일 아침에 예약된 기차도 못 하는데.
난리 나는데? 지금 연락해 보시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나 봐요. 거기까지 <laughs> 지금 같이 가주신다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석양을 보고 여기로 왔으면 9시 넘는단 말이야. 와, 그랬으면 진짜 난감할 뻔했네.
Buenas, buenas tardes. No ja go pod gatem gato tak przypadkowo spotkałem, bo ja szedłem z kumplem.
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Gracias. Gracias. 예, thank you. 어우, 밤 돼버렸네. <laughs> 비 온다. 아, 없던 힘이 나네 그냥. <laughs> 언덕길을 이렇게. 열렸나? 아, 야, hello. 아, 여기 있었어. 아, 오케이. Gracias. 아, 어찌됐건 잘 들어왔네요. 다행입니다. 내일 톨레도 갈 수 있네요. <laughs> 오늘은 이만 쉬도록 하겠습니다.